안녕하세요, 낭만신디입니다. 여기는 상하이이고요. 상하이 살면서 이것저것 촬영을 한번 볼게요. 자, 여기는 상하이 치바오 왕커 광장, 홍교 공항에서 가까운 쇼핑몰입니다. 왕커 광장, 여기 바로 들어가면 애플샵이 있어요. 애플샵이 상하이에 6, 7군데인가 직영점이 있거든요. 여기에 잠깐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금은 9월 20일 8시 56분. 저기 줄 서 있는 사람들은 예약하고 나서 수령하려고 하는 사람들이에요. 중간중간에 사람들 많이 몰린 곳이 핸드폰 11, 아이폰 11 프로랑 아이폰 11이 있는 곳이에요. 사람 많네. 맥스. 아, 저 색깔 진짜 그 어두운 녹색 이쁘던데. 아, 저거 너무 이쁘다.
11B Max 多了2个钟头。
아, 이 색깔 이쁘다.
显示器啊，我11都老低一个。
녹색. 와우. 근데 이거는 맥스 아니고 아이폰 프로, 아이폰 11 프로. 아, 녹색 이쁘다. 저기 보라색도 있다. 저거 진짜인가? 프로네요. 맥스 아니고. 저 이거 살 거예요. 흰색. 잡았다. 사이즈는 제 플러스랑 비슷해요. 실물 크기. 근데 이제 디스플레이 화면이 더 크죠.
那深一深好点了，
9월 20일 9시 직전입니다. 빨리 움직였는데, 어우, 이거 슬로우 비디오 괜찮다. 아, 배가 찍혔네. <laughs> 저 아저씨 배가 찍혔어. 미안합니다. 파노라마.
색깔 마음에 든다. 아, 괜찮네. 색깔 좋아요. 이 영상 찍어서 그거 바로 편집해 볼게요. 이렇게 찍어서, 자, 그런 다음에
有，我觉得也没什么做到过，差不多用完这一两年，差不多该
사이즈 조절. 귀여워. 사이즈 조절되고.
谁都我没看到哪里，就是摸了一圈都没看到。
D R 三搿 Max 是高清的，烫水性一个4米，一个2米。
사이즈를 작게 줄였어요. 그리고 우리 묵음 처리하는 것도 있고. AirDrop 나 영상 촬영할 때는 네. 축소. 와우. 3배, 2배. 와우. 이거 괜찮네.
看到了，还蛮好看的。
와우. 사이즈 괜찮네. 아니네. 프로 맥스입니다. 여기는 구매 후에 개봉을 해서 파일을 아이튠즈에 업로드하고. 좋겠다, 오늘 받은 사람들. 여기 아까 여기 강의해줬었어요. 새 핸드폰에 대해서 교육도 해주는 장소. 여기는 애플워치.
6点约就行了。
进来我是说买它这个旧的。
这个是抵给苹果的，对的。
我送给意思我钱给你。
你不用钱给我，这个已经抵给苹果了。
켜지네.
已经结束了。
여기 또 아이폰 11 프로랑. 우와, 섰다. 멋지다. 여기 예약한 사람들 줄 서 있어요. 아이폰 11 멋지다. 저 여기까지 촬영할게요.
자, 여기까지 촬영하겠습니다. 상하이 낭만신디였어요. 치바오 직영점에 왔어요. 애플 치바오 직영점. 오늘은 9월 20일 첫날 매장 한 군데 왔습니다. 자, 바이바이. 안녕. 저는 집에 가야겠어. 애플폰 잘 보고 나왔습니다. 애플폰 지금 iphone11pro max랑 프로의 별명은 중국에서는 욕실 히터폰이라고 하죠. 그 전등이랑 비슷하게 생겨서. 그런데 오늘 화웨이 메이트 30의 신제품 발표를 했었는데 거기 사진에 보니까 또 다른 별명이 붙었습니다. 뭐냐 하면 드럼 세탁기 폰. <laughs> 사진 보시면 아실 거예요. 드럼 세탁기처럼 렌즈가 그렇게 생겼어요. 요즘에 새로 나오는 신제품들은 다 별명이 붙네요. 자, 저는 욕실 핸드폰 잘 보고 나왔습니다. 안녕. 저는 이제 집에 가야겠습니다. 바이바이. 낭만신디입니다. 낭만신디입니다. 안녕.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 안녕.